말이 쌍기띠라고 하는데 이걸 결집이라고 나중에 한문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1결집, 제2결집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은 암송을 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행적을 수집을 하고 암송을 하고 전승을 시키는데 그걸 쌍기띠라고 하는데 한문으로 번역을 할 적에 합송으로 번역을 하지 않고 결집으로 번역을 합니다. 이때 중요한 두 가지가 수집이 되는데, 하나는 수행자들의 행위규범이 수집이 됩니다. 이 행위규범을 위나야라고 하는데 한문으로 번역을 할 적에 율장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요 율장은 크게 보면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통상 계율이라고 하는 살생하지 마세요, 뭐 하지 마세요 하는 내용이 첫 번째로 나오고, 두 번째는 대품이라고 해서 부처님이 보리수 밑에서 아라하트 도가를 성취하고 난 이후 10년 동안의 행적을 그 일지 형태로 기록을 해놓은 게 있는데, 그 맨 첫 번째 페이지가 초전법륜경입니다. 그러니까 대장경의 첫 페이지가 초전법륜경으로 시작을 한다. 이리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거기에 빠져있는 부수적인 것들을 수집을 해놨고요. 두 번째는 수행자들에게 부처님이 수행을 지도했던 그 내용을 모아놨는데 그게 숫다라고 하고, 나중에 이게 한문으로 번역을 할 적에 갱어로 번역이 됐고 갱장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크게 보면 <coughs> 다섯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경전 하나하나 길이가 제일 긴 걸 디가니까야. 이게 한문으로 번역을 할 적에 장아함으로 번역이 됐고, 두 번째는 길이가 중간 정도라고 해서 마지마니까야. 한문으로 번역을 할 적에는 중아함. 세 번째는 부처님과 제자들이 대화를 하면서 대화를 주고받고 이렇게 하는데, 대화를 주고받았다 이리해서 쌍유따니까야. 이게 한문으로 번역을 하면 자반경. 통상 우리는요 석길잡을 써놓고 잡스럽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게 잡스럽다라는 표현보다는 어울리다라는 표현으로, 그 뉘앙스가 원래 어울리다입니다. 옛날에 제 속가 집에 멸치 죽방 어장을 하는데, 요즘은 그 죽방 멸치가 키로당 한 15만 원씩 합니까? <laughs> 억수로 비쌉니다. 우리도 못 사먹는데. <laughs> 그래 멸치 어장을 하는데 멸치만 멸치고 나머지는 강어가더라도 잡읍니다. <laughs>